예정지와 기본 저기가 계획이 다 돼 있죠.
음.
그러면 거기는 터는 다 닦아놨어요? 청와대 소식 또 중요하게 전해드려야 되겠죠. 서울신문.
이 대통령 취임 후 첫 세종 국무회의, 세종집무실 의사당 건립 차질 없이 추진.
국무회의를 세종에서 한 건 처음입니다.
네.
야, 훨씬 좋아.
네.
회의장도. 한번 일단 보여드릴까요? 세종 집무실이랑 <clears throat> 요게 뭐냐면 이제 청와대, 제2 청와대를 임기 내에 지어서 활용하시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이.
네.
그래서 지금 11월 중순 후반경으로 예상하는데 청와대로 용산에서 이제 이전이 되고요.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세종 제2 청와대를 지어서 임기 내에 활용을 하겠다는 계획인데 의사당도 지금 차질 없이 지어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음.
의사당 같은 경우는 이제 12개 상임위가 내려가는 게 확정돼 있거든요.
네.
12개.
예, 보통 이제 우리가 상설위원회가 한 18개 정도 돼요, 국회에서. 그중에 이제 12개면은 3분의 2가 가는 거잖아요.
절반 이상이 가네요.
예, 그러면 아마 직원하고 의원님들하고 해서 보면은 한 4,200, 300명 될 거예요.
음.
이사 가는 분들 숫자만 하더라도.
네, 네.
그러니까 상당수가 이사를 하는 거고, 사실은 이제 충청 지역, 세종을 포함한 충청 지역에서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크죠. 왜냐면 여의도를 보시면 항상 이제 상설적으로 민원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잖아요, 국회는.
음. 그쵸.
대통령실은 민원인이 공무원 외에는 없어요. 근데 국회는 이제 뭐 다양한 공무원을 포함하여 민간 기업인들까지 다 다양하게 항상 몰리기 때문에 여의도에는 사실은 자영업이나 이런 소상공인들도 아주 그 혹한기가 좀 상대적으로 덜하죠.
그렇죠. 그렇죠.
음.
항상 붐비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크고, 그 국회의사당 이전 자리가 전월산이라고, 전월산 장군봉 밑에 아주 좋은 자리가 있고 앞에 호수공원이 쫙 펼쳐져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되어 있고, 그와 맞물려서 그러면 국회가 이전했을 때 여의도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한국의 맨하튼으로 만들 것이냐, 옛날 기존의 사고방식으로 아파트만 <laughs> 때려질 것이냐, 뭐 별의별 지금 논의들을 하고 있는 거죠.
국회의사당이 3분의 2만 가는데 국회의사당을 일부 철거하나요?
장기적으로 이제 다 이전한다고 봤을 때 이제 그런 거죠.
아, 장기적으로. 아, 그리고 지금 말씀 중에 전월산?
예, 예. 그 세종시에. 네.
거기다가 국회를 지어요.
그 예정지가 있어요.
일단 설계는 끝나지 않았나요?
국회 같은 경우는 예정지와 기본 저기가 계획이 다 돼 있죠.
음.
그러면 거기는 터는 다 닦아놨어요?
땅이 있죠. 정부 소유의 땅.
땅이?
예. 아직 대통령실은 입지를 정확히 정하지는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궁금하네요.
예.
자, 그것도 또 실시간으로 저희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 정부 세종청사 국무회의장입니다. 널찍하고 잘 만들어놨다. 응? 그죠?
훨씬 저기 지금 용산 대통령실에 <laughs> 그 저기 좁은 그거보다 훨씬, 예.
완전 다르죠. 네, 네.
천장도 너무 답답하고 여러모로 이제 군용시설이기 때문에 별로 용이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기왕에 여러분들 이제 국무회의장 보셨으니까 세종에서 열린 첫 번째 국무회의장, 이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더 막 또 활발하게 브레인스토밍이 이어졌는데, 잠깐 맛보기로 분위기 좀 파악해 보시죠.
네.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부처의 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전혀 상상 못한, 생각 못한 막 대안들이 막 나옵니다. 재밌어요.
농어촌 햇빛연금, 바람연금, 햇빛연금.
농어촌이라고 해서 대통령 농어촌이라고 해서 농림부가 하겠다 그러고 또 행안부는 지방이니까 행안부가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잘하는 데서 하자. <laughs>
서로 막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서로 하겠대.
또 햇빛연금 문제는 그 농식품부 얘기를 들어보고 얘기를 좀 하기로 하죠.
예, 농식품 보고드리겠습니다. 농업농촌 발전 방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올해를 돌아보면 산청의 산사태도 있었고 강릉의 가뭄도 있었습니다. 이게 기후위기 때문이라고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후
자, 더 자세한 내용은 KTV나 저희 고발뉴스에서 또 이렇게 잘라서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laughs>
함께 보시면 좋겠고.
사실 저로서도 오늘 중요한 날이었어요.
어떤 점에서요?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오늘 업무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위원장, 김경수 위원장이 업무 보고를 했는데 그거 같이 안 계셔도 됐었나요?
네, 김경수 위원장이 업무 보고를 했어요. 네, 위원장님이 보고하고 이거 하면 또 대통령님께 뒤집게 혼나고 막 <laughs> 농담이지만 여러 공무원들이 정말 많이 준비를 했고 우리가 이제 5극 3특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권역하고 이제 특별자치도 수도권 1극화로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어가자. 그러기 위해서는 세부적으로 이제 지방에 예를 들면 청년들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한 그 지역 청년들이 그 지역에 정착하고 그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들, 이런 이제 각각의 분과위원회도 만들고 하는 전반적인 방안을 오늘 보고를 드렸습니다.
근데 실제로 지방시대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거냐, 균등 발전을. 그러면 옛날 같으면 뭐 주무부처에서만 이렇게 깔짝깔짝 해서 그냥 테두리 안에서 하는지 마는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거를 딱 터가지고 뭐 농림부에서 아무래도 주무부처긴 합니다만 농림부에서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막 내놓으니까 딴 부서에서 우리가 저런 건 더 잘할 수 있다 이러면서 경쟁하는데 실제로 지방 분권화 균형 발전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겠다는 기대가 생기더라고요,
네.
네.
저는.
네, 네. 실제 정말 이제 기존에 function별로 돼 있잖아요. 정부 부처가. 그러면 자기 일 자기밖에 모르잖아요.
음,
그걸 종합적으로 조정하고 하는 게 이제 총리실. 근데 지금 이제 대통령께서 이 일을 꿰뚫고 보고 있잖아요.
음,
또 마침 이제 지방분권 같은 경우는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에서 같이 이제 종합 조정하고 의견을 같이 이제 내기 때문에 훨씬 더 균형 있게 regulation이라고 그러죠.
음.
그 일종의 이제 서로 어떤 충돌이나 또 중첩되는 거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면서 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정. 기왕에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대표성을 가지고 계시니까 한 말씀 좀 여쭤볼게요.
네.
옛날 같으면 요게 지역 분권, 뭐 균형 발전, 5특, 5극 3특 이런 얘기는 지방시대위원회나 무슨 뭐 행자부 뭐 이런 데 일부에서만 사실 주요 의제로 안건으로 다루고 남의 일이었거든.
네. 네.
또 오늘 같은 경우 보니까 막 부처 벽이 무너지면서 모든 부처가 또 오늘 보니까 지방시대를 위한 부처야. 지난번에 뭐 산업체 중대재해 방지 얘기할 땐 모든 부처가 노동부인데 오늘 보니까 모든 부처가 또
예.
네.
사실 지방시대위원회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방시대위원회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든든하겠어요. 이렇게 되면.
아, 그렇죠. 이제 그렇죠.
우군이 다 생긴 거 아니야.
전체적으로 이제 어떤 지방에 관련된 예를 들어 뭐 공공기관 이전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지방시대위원회에서 의견하고 이런 것들을 다 붙여서 하잖아요.
음.
특히나 또 이제 앞으로 다가올 게 뭐가 있냐면 자치단체 간의 통폐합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옛날 우리가 1911년도 일본이 집권하면서 각 지역을 쉽게 통치하기 위해서 각 마을별로 유지들, 각 이제 그때는 언문을 배운 사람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배웠다 하는 사람들 위주로 딱 잡고 또는 부자들, 지주들, 마름들 딱 잡고 통치하기 위해서 고려시대 9년대 제도처럼 일본이 와서 쫙 다시 쪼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조선시대는 팔도라고 그랬었잖아요. 이게 이제 더 세분화돼서 쪼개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그 사이에는 교통, 통신 이런 것들이 워낙 발달해서 지금은 이제 오히려 이제 다시 뭉쳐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 그때는 이제 산맥이나 강을 기준으로 해서 장애물이 워낙 크니까
맞아요.
예.
그런 식으로 지역 구분을 했는데, 예.
뭐 걸어 다니고 말 타고 다니고 뭐 이런 시절에서 이제 완전히 뭐 KTX 뭐 초특급으로 다니는 시대고 통신 뭐 무선 인터넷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통폐합을 해야 되는데 그 갈등이 워낙 많잖아요. 또 선거 때문에 지자체장들이 반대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리 없어지는 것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종합조정 이런 것들을 지방시대위원회에서 이제 같이 관할해서
맞습니다. 예.
음.
조율 조정을 하거든요. 이런 면에서 굉장히 각 부처들과도 유기적으로 할 수 있고 또 대통령실, 총리실과도 유기적으로 맞출 수 있어서 향후에 그런 어떤 국가적인 과제거든요. 특히 이제 통합이나 이런 게 앞으로 굉장히 크게 다가올 거예요. 행정의 효율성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앞으로 역할이 저도 기대가 됩니다.
통합이라는 게 이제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자기 이제 그 자리, 목구멍과 <laughs> 연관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민감한 이슈입니다.
<laughs> 그쵸. 연결돼 있는데.
정치인들한테도 그렇고.
실제로 우리가 예, 이렇게 지금 도로가 발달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불가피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KTX로요. 여기 세종시에서 오늘 회의를 한 거잖아요. 세종시 가려면 서울역에서 오송역 내려서 BRT 타고 가고 이러거든요.
네네.
오송역까지 가장 빠른 KTX가 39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laughs> 대한민국이 부산까지도 뭐 2시간 몇 분 요 정도잖아요. 이렇게 발달된 세상에서 잘게 시군 단위로 이렇게 쪼개서 하는 게 정말 비율이 많죠. 이게 인구 소멸이 이렇게 되면서 어디 시골 지역에 가면, 농촌 지역에 가면 인구 약 2만여 명인데 있을 기능은 또 다 있어야 되잖아요. 군청 이런데. 이런 게 이제 문제로 다가오는 거죠.
네, 상당히 민감하고 동시에 중요한 사안이라서 이것도 또 사안별로 생길 때 전문가시니까 함께 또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주제입니다. 네네. 그래서 댓글 중에 보면 신용한 방송만 나오고 언제 일하냐?
네.
예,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도 궁금한데, 이제 업무라는 게 요새는 다 이제 온라인으로 다
<laughs>
그렇죠.
네.
할 수 있습니다만, 그리고 지금
어디서든 할 수 있고.
네.
뭐 이제 차량 지원도 되시잖아요, 이제.
네, 뭐 다, 예, 기본 지원이 됩니다.
원활하게 업무 수행하시는데 지장이 없을 텐데, 그래도 세종에는 좀 정기적으로,
예, 일주일에, 예, 한 번은 반드시 제가 정기적으로 그렇게 하고요.
아, 네.
요 임명장 엊그제 받았으니까, 정기적으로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또 할 걸 다 하고.
네, 근태도 확실하게 하신다니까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공직자니까 또 적절한 감시도 해야 됩니다.
네네. <laughs> 네.
제가 옆에서 감시 잘하겠습니다.